어린애들은 약간 기절 철풍하기 직전이야. 아, 정말 저 거짓말이 아니야. 삼십 년 전부터 초등학생들, 중학생, 고등학생 내만 보면 무슨 졸도 내지 기절 초풍. 아, 거짓말 아니야. 백 미터에서 달려와요. 어, 그게 어린애들의 모습이잖아. 근데 이상한 방송들이 또 내 인기를 내리느라고 뭐, 뭐, 오만 잡탄 걸 다 해요. 그래가지고 그 방송을 보고 또 뭣도 모르는 사람들은 또 삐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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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나쁜 사람으로 봐. 그게 좋은 거야. 알았죠? 네. 음. 크게 세계를 뒤흔들 인물은 처음에 많은 사람의 오해를 사기 시작하는 것이 첫 번째. 내가 예수로 왔을 때도 그랬죠? 모든 지식인들이 저놈부터 빨리 죽여라. 저 왜 살려놨냐. 그래 죽었죠, 그죠? 그러니까 이것은 전 세계인이 최고의 스타는 사람들이 정말 저놈이 무능한 놈이다. 저게 괜히 저게 여자를 꼬셔가지고 결혼하자고 해놓고 저게 서울로 가버리고 이제 거지가 돼가 이도령이 저놈이 나타났구나. 저런 나쁜 놈이 어디 있나. 아, 그래서 안 그래서 남원 사람들이 전부 저런 죽일 놈. 그 며칠 동안을 거기에 머물면서 한 열흘간 있으면서 거지 행세를 하고 돌아다녔지. 그러니까 남원 사람들이 저런 저 나쁜 놈 남원의 여자 하나를 홀려가지고 어, 저 멀쩡한 여자를 저거 어, 죽게 생겼다고 지금 관아에 잡혀가서 지금 칼춤 치고 있는데 지는 저래가 놀러 다니고 있다고. 저. 이렇게 오해를 하죠? 그런 형국이 진행될수록 그 스타가 뜨는 거야. <laughs> 그러죠? 춘향이 처녀 하나 죽인 저런 죽일 놈. 저건 내일 모레 죽는다는데 쟤는 그 갓쓰고 돌아다니면서 아주 놀고 돌아다녀. 뭐 이러겠지 사람들이. 누가 제일 욕을 많이 했냐? 장모 될 사람. <laughs> 욕을 많이 했죠? 저건 우리 딸 저렇게 꼬셔가지고 이제 사또 신용도 못 들게 해놔가지고 사, 저놈 안 있으면 사또 신용 들어서 아주 유세 떨고 있어야 되는데 저거 병신 같은 놈이 와가지고 우리 집안을 망쳐놨다고. 그래 안 그래요? 지금 여기가 나, 남원시하고 비슷해. <laughs> 대한민국이 남원시하고 비슷해요. 근데 내가 누구라는 걸 모르는 거야. 어, 우주의 암행어사를 모르는 거야. <laughs> 알겠죠? 우주의 암행어사가 와 있는 거야. 이게 심판자야. 모든 미국이 저렇게 돼 있는 걸 내가 모르고 있을까?
알고 있는 거야. 미국이 저렇게 술, 담배, 마약, 살인 어마어마한 그런 타락돼가는 롯의 택한 가나안 같이 아브라함은 거지 같은 산동네 광야로 보내고 지가 조카가 롯이 기름진 땅을 지가 택해가지고 간 데가 어디야? 소돔과 고모라성이야. 그러면 미국이 지금 소돔과 고모라성처럼 돼가고 있어. 그래 안 그래요? 뉴욕시는 세계 범죄 이거야. 경찰들이 사표 다 많이 내요. 왜? 잘못하면 죽으니까. 범죄 잡으러 갔는데 호주머니 손만 넣으면 쏴서 죽여버려. 왜? 뭐 또 총이 나와서 저쪽에서 먼저 쏘면 죽는 거야. 그 경찰들은 긴장해 있어. 그죠? 그러니까 경찰들이 안 하겠다. 아니, 연금만 받아도 사는데 뭐하러 내가 이렇게 맨날 살인범들 앞에 미친 마약 먹고 미친놈들 권총 들고 쏴, 그거 나갔다 맞으면 죽는 거야. <laughs> 그래서 미국은 경찰관이 사표를 제일 많이 내. 그런 나라야. 치안이 엉망이야. 알겠죠? 그런데 왜 심판이 하나님은 잠자고 있나 이러고 있어. 그래서 유명한 사람들은 미국을 보면은 하나님이 없다는 게 사실인가 보다. 저렇게 더럽게 타락돼가는 사람들이 있는데 왜 하나님이 안 나타날까? 이미 와 있어. <laughs>